그냥 개인의 취향으로 맛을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품평을 한다고 하면 그래도 객관성을 띄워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객관성. 자, 그래서 우리 이제 품평을 하는 어떤 뭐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서 품평은 이거다 라고 정의할 수는 없어요. 또 여기서 기준을 완전히 제시할 수도 없어요. 다만 우리가 앞으로 어떤 차를 마시면서 차를 즐기는 과정에서 얘기할 수 있는 어떤 기준은 만들자. 그죠? 공통적인 분모는 가지고 가자. 자, 품평이에요. 자, 맛의 기준이에요. 그죠? 우리가 차를 품평할 때는 차 맛의 기준이에요. 차 맛의 기준을 잡자. 그럼 기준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우리가 이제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차도 음식이니까 음식을 먹었을 때 맛있다라고 하는 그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맛있다. 일단 맛있다. 맛있다라고 했을 때 우리 어떤 느낌을 가지고 우리 맛있다라고 하죠? 맛있다.
맛이 조화로울 때?
응? 맛이 좋아요 할 때?
조화로울 때.
조화로울 때. 뭐가 조화로울 때?
뭐 고산미라든가 아니면 좀 부드러운 맛, 그리고 달큰한 맛, 그런 것들 향과 함께.
고삽, 단맛. 이건 차에 대해서, 그죠? 차에 대해서. 음식은?
간.
간?
네.
어떤 간?
간이 잘 돼 있다.
짜다 싱겁다 이것이 간이 맞아야 음식을 네.
짜다 싱겁다. 짜다 싱겁다. 이런 거. 또
색깔, 음식의 향기,
색깔? 음식의 향, 색.
색향미.
그죠? 눈으로 봤을 때 어떤 색도 음식의 맛을 느끼게 해주는 하나의 중요한 요소고, 또 향도 마찬가지고, 뭐 짜고 맵고 뭐 여러 가지 맛들. 근데 음식의 맛에 맛있으려면요,
MSG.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MSG?
MSG, 맛있지, 맛있지.
근데 상당히 중요한 거에 제일 중요한 건 단맛이에요. 음식이 달아야 돼요, 일단.
음.
그죠? 음식이 달면 맛있다고 느끼잖아요.
자,
매워도 달아야 되고 짜도 달아야 되잖아요. 단맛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근데 단맛만 너무 많으면 느끼하거나 또는 달아서 싫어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단맛에 맵거나 뭐 짜거나 이런 맛들이 가미가 돼서 더 맛있어지는 거예요. 근데 맵기만 한데 달지 않으면 맛이 있다고 느끼지 않거든요. 그렇죠? 잘 생각해봐요. 단맛이 중요해요. 단맛이 오행으로 토예요. 우리가 이제 뭐 천간 지지 뭐 얘기할 때 지지에서, 지지는 땅에 있는 것들이거든요. 물질적인 거예요. 그래서 천간에서는 목, 화, 토, 금, 수가, 이 토가 중간에 있는데 지지로 내려오면 이 토가 이 사이사이에 다 껴요. 이렇게. 그래서 토가 목화, 금, 수화의 중간중간에서 변화해주는, 또 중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토가 단맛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매워도 달아야 되고 짜도 달아야 되고
단자.
신맛 끝에도 단맛이 있죠. 그러니까 단맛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단맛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맛있다라고 느끼는 거는 여러 가지 맛들과 조화가 있지만 그 중에 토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게 단맛이라. 차도 그렇잖아요. 차 마실 때 달지 않으면 맛있다고 안 느껴요, 대부분. 쓰기만 하면 맛이 없어요. 그죠? 떫기만 해도 맛이 없어요. 단맛이 풍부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 차가 썼다가 입에 들어갔을 때 썼는데 그 쓴맛이 단맛으로 바뀌잖아요. 그걸 뭐라고 표현해요? 회감. 회감이 빨리 올라오고 회감이 오래가고 이걸 좋은 차로 여기죠. 그러니까 차에서도 이 고산미 다음에 오는 단맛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단맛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 단맛을 잘 느끼려면 음식에서도 매운맛, 짠맛, 뭐 신맛 등등 다른 맛들이 오면서 단맛이 와야 되듯이 차에서도요, 쓰고 떫은 맛 뒤에 단맛이 오면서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차가 좋은 차예요. 맛있는 차예요. 오로지 달기만 하면 맛있다고 안 느껴요. 질려요. 음식처럼. 너무 단 음식만 먹으면 질리잖아요. 그렇듯이 차도 이 조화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차를 품평을 할 때 그 기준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이 차가 맛있는 차, 또 맛없는 차, 나중에 발전이 잘 될 차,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품평을 할 때 그 기준을 잡을 때 요 요소들을 고려해 놓고 우리가 하나하나의 기준을 세워보자는 거예요.